안녕하세요. 명상하는 내 사랑 럭키지니입니다. 오늘은 깊은 숲속 현명한 부엉이가 알려주는 작은 우주 이야기. 우주는 말합니다. 내가 곧 너였음을 들려드릴게요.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숨을 천천히 내쉬며 마음을 열고 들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깊은 숲속 아주 오래된 큰 나무 위에 세상을 내려다보는 부엉이 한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부엉이는요, 현명했어요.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는 걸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별을 하나 둘 켜놓고는 숲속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을 걸었지요. <laughs> 부엉이가 목을 가다듬자 숲이 살짝 조용해집니다. 얘들아, 오늘 하루 어땠니? 토끼는 깡충거리다 말고 고개를 들고 곰은 하품을 하다 말고 귀를 기울이고 작은 개미들도 오, 시작인가? 시작인가 봐! 발걸음을 멈춥니다. 부엉이는 눈을 크게 뜨고 말합니다. 사실 말이야, 내가 곧 너야. 그 순간 숲이 조용해집니다. 너무 조용해서 나뭇잎 소리도 쉬어갑니다. 토끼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어, 부엉이 아저씨, 전 귀가, 귀가 긴데요. 곰도 고개를 갸웃합니다. 난 덩치가, 덩치가 이렇게 큰데요. 부엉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주 태연하게 말합니다. 응, 맞아. 그래서 더 너지. 동물들은 더 헷갈립니다. 하지만 왠지 웃음이 납니다. 부엉이는 이어서 말합니다. 너희가 웃을 때도 짜증날 때도 배고플 때도. 잠깐 멈췄다가 아주 중요한 말처럼 덧붙입니다. 그때도 다 우주야. 삶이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비도 오고 넘어지고 엄마한테 혼나고 아빠도 회사에서 혼나고 괜히 마음이 꽉 막힐 때요.
그럴 때 부엉이는 자기 이야기를 슬쩍 꺼냅니다. 사실 나도 말이야. 낮에는 눈이 잘 안 떠져. 숲속에서 작은 웃음이 퍼집니다. <laughs> 부엉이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합니다. 그래도 괜찮아. 부엉이니까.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을 해줍니다. 오늘 좀 힘들었어도 괜찮아. 조금 느려도 괜찮아. 그건 내가 성장 중이라는 뜻이야. 지금 숨 쉬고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 부엉이는 말합니다. 얘들아, 일단 숨부터 쉬어보자. 후. 숲이 다 같이 숨을 쉽니다. 후. 부엉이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자, 봐. 숨 쉬는 동안은 아무 문제도 안 생겼지? 부엉이는 세상을 바꾸겠다고 갑자기 날아오르지 않습니다. 히어로 망토도 없어요. 부엉이에겐 깃털이 더 잘 어울리거든요. 대신 이렇게 말하지요. 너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 오늘은 오늘만 잘 살자. 내일 걱정은 내일의 너에게 맡기는 거야. 부엉이의 마음은 아주 넓었습니다. 작은 친구도 큰 친구도 잘하는 친구도 자주 실수하는 친구도 모두 다 괜찮았지요. 다들 자기만의 속도로 살고 있으니까. 부엉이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말이야, 너희 안에도 작은 우주가 있어. 동물들이 눈을 동그랗게 뜹니다. 우주요? 부엉이는 깃털을 살짝 흔들며 말합니다.
그래, 웃을 줄 아는 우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우주. 그리고 살짝 웃으며 덧붙입니다. <laughs> 배고픈 우주도 있고. 그 말에 숲속에 또 웃음이 번집니다. 부엉이는 하늘과 숲의 힘을 믿으며 천천히 걸어갑니다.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주는 늦지 않거든. 부엉이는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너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오늘은 너 자신한테도 좀 친절해야 돼. 그리고 오늘 밤은 마음 편히 쉬어도 돼. 그리고 아주 작게 덧붙입니다. 우주는 오늘도 열심히 살았거든. 그러니까 너 말이야. 숲은 조용해지고 별빛은 더 반짝입니다. 부엉이는 마지막으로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우주는 말이야, 늘 너의 편이거든. 그 밤 숲속 모두는 조금 더 웃는 얼굴로 아주 편안한 잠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조금씩 마음을 내려놓고 내 안에도 작은 우주가 있음을 느껴보세요. 명상하는 내 사랑 럭키지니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이야기에서도 숲속 부엉이와 함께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빠잉! 내일을 행복을 위해서 편안한 밤, 행복한 밤, 빠잉! 빠잉!